11월 8일입니다. 공평하게 처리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서 6장 2절까지 말씀, 오늘 이 본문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두 배로 존경을 받아야 합니다. 특히 말씀을 전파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에 수고하는 장로들은 더욱 그러해야 합니다. 성경에 이르기를 타작마당에서 나다들 밟아 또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일꾼이 자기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습니다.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인이 없이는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죄를 짓는 사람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서 나머지 사람들도 두려워하게 하십시오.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숙히 명령합니다. 그대는 편견 없이 이것들을 지키고 어떤 일이든지 공평하게 처리하십시오. 아무에게나 경솔하게 안수하지 마십시오. 남의 죄에 끼어들지 말고 자기를 깨끗하게 지키십시오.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위장과 잦은 병을 생각해서 포도주를 조금씩 쓰십시오. 어떤 사람들의 죄는 명백해서 재판을 받기 전에 먼저 드러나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나중에야 드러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착한 행실도 드러나게 마련이고 드러나지 않은 것도 언제까지나 감추어져 있지는 못합니다. 종의 멍에를 메고 있는 사람은 자기의 주인을 아주 존경할 뿐으로 여겨야 합니다. 그렇게 하여야 하나님의 이름과 우리의 가르침에 욕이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신도인 주인을 섬기는 종들은 그 주인이 신도라고 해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주인을 더 잘, 더 잘 섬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섬김에서 이익을 얻는 이들이 동료 신도요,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대는 이런 것들을 가르치고 권하십시오. 바울이 제자 디모데에게 이제 지금 어떻게 교회를 다스려야 될 것인가 하는 그런 내용들을 쭉 가르치고 있어요. 먼저 이 잘 다스리는 장로들에 대해서 두 배로 존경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는데, 여기서 이제 다스린다는 것은 교회를 잘 인도한다는 것이죠. 근데 장로들은 두 가지 장로가 있어요. 장로교회 우리 헌법에도 장로들은 치리하는 장로와 그 다음에 말씀을 전파하고 가르치는 장로, 그러니까 이 목회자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두 배로 존경을 받아야 된다는 것은 특별히 존경심을 가져야 된다는 것도 있지만은 결국 여기서는 구체적으로 물질적으로도 충분히 공급을 해드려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신명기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25장 4절에 타작마당에서 나라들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먹여라 이거죠. 먹으면서 일할 수 있도록 해라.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일꾼이 자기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충분히 그 보상을 해드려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장로들이 잘못을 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송사를 할 경우에도 꼭 법을 지켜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인이 없이는 그 송사를 받아들이지 말고 정식으로 절차를 밟을 때 재판을 해서 죄를 만일에 지은 것이 밝혀지게 되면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서 나머지 사람들도 두려워하게 치를 제대로 해라 이겁니다. 두려워하게. 그래서 경각심을 가지고 나머지 교인들이 교회 질서를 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자, 여기서 이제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이 총 책임자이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로서는 지금으로 말하면 당회장입니다, 교회. 그래서 그대는 편견 없이 이것들을 지키고 어떤 일이든지 공평하게 처리하십시오 하면서, 근데 한 가지 더 여기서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특이한 것은 이제부터 물만 마시지 말고 위장과 잦은 병을 생각해서 포도주를 조금씩 쓰십시오라고 권면해요. 사실은 이제 목회자가 되면은 굉장히 좀 청빙하게 살고 좀 금욕주의로 빠져들 수도 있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 물이 지금 아마 디모데는 위장과 잦은 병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그 물이 그 당시에 오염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질이나 위장병에 쉽게 노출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포도주를 이제 마시는데 여기서 약으로 마시는 거죠, 포도주를. 그래서 그 당시에 포도주를 약으로 마실 때는 그 포도주에다가 물을 타서 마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도수가 낮은 거죠. 그런 것을 생각해서 너무 그냥 물만 마시려고 그러지 말고 의료적인 목적으로는 포도주를 마셔야 된다, 마시라 라고 이제 권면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죄가, 어떤 사람은 죄가 명백해서 재판을 받기 전에도 먼저 드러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사람의 죄는 나중에야 드러납니다. 한참 뒤에 감추니까요. 마찬가지로 착한 행위도 그렇게 드러나는 경우도 있고 드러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결국은 언제까지나 감추어져 있지는 못합니다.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나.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지금 죄를 짓는 경우에 상대방이 어차피 그것은 드러나게 돼 있다. 또 내가 선행을 하는 것도 어차피 남들이 알게 된다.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조급해하지 말고 결국은 사필귀정이니까 하나님께서 다 그걸 드러나게 해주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기도하면서 좀 인내할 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고, 올바로 또한 필요할 때 재판할 때는 올바로 다 드러날 수 있도록 재판을 잘해야 된다. 그런 뜻이죠. 6장에서 나와 있는 그 종과 주인의 관계를, 종은 주인을 자기 존경하는 사람으로 여겨야 된다. 그렇게 하면, 이 크리스찬들의 경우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의 이름과 우리의 가르침이 욕에 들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이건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한 직장의 상사와 부하가 같이 이제 한 교회를 섬길 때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죠. 그래서 신도인 주인을 섬기는 종들은 그 주인이 신도라고 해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더 주인을 더 잘 섬겨야 됩니다. 이것은 인간관계의 아주 가장 기본적인 그 자세입니다. 뭐 주인이건 또는 누구건 여하튼 우리는 저 잘 섬기는 거, 이게 필요하죠. 왜냐하면 우리 성도들 간에 또 서로 잘 섬길 때 이런 섬김에서 이익을 얻는 이들이 누구예요? 동료, 신도요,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하면서 오늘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 더욱더 섬기는 복된 하루 보내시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